우리는
자, 이진혁 배우님부터 첫인상만
어, 진행이 되게 빠르시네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수찬 역의 이진혁입니다. 우선 또 이렇게 어, 프리뷰 마지막 날까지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아직 일주일밖에 공연을 하진 않았지만 이 공연을 하면서 참 작품이 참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도 앞으로 이 작품을 더 무겁고 진중하게 이 작품에 다가가면서 이 공연을 보러 오신 여러분들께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게 앞으로 더 노력할 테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네, 되게 상상하신 박준희 배우님.
네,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네.
연잉군 역할을 맡은 박준희라고 합니다. 무슨 말을 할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제 공개 인사를 했지만 늘 떨리네요. 그리고 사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연잉군으로서 역사적인 사실로 나와져 있지 않은 연잉군이 경종을 독살을 시켰다 안 시켰다가 정확한 사실이 없는 와중에 그거를 독살시켰을 것인가, 정말 독살할 마음으로, 아니면 그 마음이 아닌 의도였지만 부자 인삼차를 받았을 것인가, 독살을, 독살을 우연치 않게 하게 될 것인가. 아, 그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네, 이제 <laughs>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항상 고민을 하면서, 근데 이거는 그냥 계속 공연 끝날 때까지 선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많이 생각을 하면서 공연을 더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이번에 경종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clears throat> 네. <laughs> 물론 이게 많은 작품들이 굉장히 이제 소중하고 물론 하지만 또 이제 여러 작품들 중에서 이렇게 실존 인물들을 좀 다루는 인물들을 연기할 때마다 항상 조심스러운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어, 그분들의 업적이 있을 것이고 또 다음 후세에 또 영조가 되고 또 이렇게 업적이 있을 것인데 이렇게 무대에서 함부로 연기를 해도 되는 것인지에 대한 어, 그런 좀 조심성이 좀 있고 해서 좀 이제 저도 이윤이란 인물 그리고 경종이란 인물에 대해서 많이 좀 알아보려고 노력했고, 왜 그렇게까지 내 몸을 버려가면서까지 내가 죽는 걸 알면서도 동생을 위한 사랑이 그를, 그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컸을까에 대한 고민을 항상 많이 했었고, 어, 지금도 그 마음을 쫓아가기 위해서 계속 쫓아가고 있는 중이고 그 걸음을 같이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물론 제가 뭐 그분의 그 깊이를 제가 다 따라갈 수 있겠냐마는 어, 한 시대를 어쨌든 왕으로서 살아가신 분의 그 업을 제가 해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이 작품이 끝나는 날까지 계속 탐구하면서 어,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왕복을 처음 입어보는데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되게 부담이 많이 되네요. 이게, 이게 그냥 행동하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또 어떤 안 좋은 것들이 또 생길까 봐 되게 조심스럽게 되는 순간인 것 같은데, 어, 좋은 음악과 좋은 대본을 믿고 일단 저희 또 좋은 배우들을 믿고 끝나는 날까지 어, 계속 이야기하고 토론하면서 더 좋은 작품을 위해서 한번 나아가 볼 테니까, 네, 이제 프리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공연 많이 남아 있으니까, 어, 많이 보러 와주시고, 어, 이번 시즌만에 저희들만의 경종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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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시대 때는 없었지만 다음 문물이긴 하지만 네, 사진을 먼저 한번 찍는 시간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한번 찍어볼까요? 어떠한 자세가 좋으신가요?
형이 좋아하는 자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왜 안 해?
웃기기가 어려운데.
아, 그래? 살짝 힘들어? 가운데. 자, 오른쪽. 아니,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자, 그리고 아까 낮에도 했는데 우리, 어, 분수에 맞는 자세에서 어, 자세를 좀 취해보기로 했어요. 오! 자, 같이 와도 돼요, 근데. 같이, 같이 와요. 홍수창. 네. 아니, 아니, 아니. 자, 여기서 같이 한번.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인사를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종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